와, 서울차 또 왔습니다. 서울차 한 대 또 도착했어요. 선샤인 정롱 민들레. 자, 서울차 도착했어요. 서울고속. 자, 서울고속 서울차가 두 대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. 도대체 버스가 몇 대야 이거? 어마어마하네. 서울서 오신 거예요?
네.
또, 또 올 거 있습니까? 네. 다 왔어요? 아, 엄청 왔네 버스가. 야, 손태진 팬클럽. 야, 선샤인 팬클럽에서 자그마치 버스가 몇 대야? 하나, 둘, 셋, 넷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우, 버스가 셀 수가 없이 시장 많이 왔네요. 선샤인. 예. 경기. 자, 경기도에서 두 대, 리무진만 두 대 왔고요. 하, 엄청납니다, 버스가. 고품격 트롯 손태진. 야. 자, 손태진. 제일 먼저 온 버스. 자. 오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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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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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아, 좋아요.
아니 이거 덥다 저기 하다고.
찰칵.
치즈.
어, 절로 가시면 안 되는데요. 절로 들어가신대요? 절로 가면 안 돼. 일로 가야 돼, 일로, 일로. 예, 빨리 오시라고 그래, 빨리. 일로 가야 돼, 일로, 일로. 무대 걸로 가면 무대 안 나와, 일로 가야 돼요. 거기 안 나와, 거기 가면.